여러분 반갑습니다. 또 오랜만에 인사드리게 되었네요. 마음은 항상 여러분들과 함께 하고 있는데 개인적으로 조금 바쁜 일들이 생기게 되어 이렇게 또 오랜만에 인사드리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들께서 넓은 마음으로 이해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저번 시간에 말씀드린 대로 마음의 응어리 풀기에 대해서 한 번 더 강조해서 말씀드려 보려고 합니다. 마음의 응어리 풀기는 왜 해야 할까요? 마음의 응어리는 눈에 보이지는 않지만 몸 안에 단단하게 뭉쳐있는 에너지 덩어리로 존재하고 있습니다. 강 중앙에 커다란 암초가 있다고 한번 상상해 보세요. 물이 자연스럽고 평화롭게 흐르다가 암초에 부딪히게 되면 원래 흐름과 물결이 깨지면서 소용돌이 치듯이 마음의 응어리는 몸과 마음의 평화로운 결맞음의 에너지 흐름을 방해하는 암초 역할을 하게 됩니다. 우리 몸의 세포들은 매 순간 서로 신호를 주고받으며 몸이 정상적으로 기능할 수 있게 하고 있는데요. 응어리진 에너지는 이러한 신호 전달을 방해하기 때문에 세포 기능에 장애가 생기게 됩니다. 이러한 과정이 반복되면서 에너지가 커지면 질병으로 나타나게 되죠. 이 현상은 휴대폰이나 TV가 고유 주파수의 깨끗한 신호를 받아야 하는데 다른 전파들이 중간에 끼어들게 되면 잡음이 발생하게 되고 정상적인 통신을 할 수 없는 것과 같습니다. 그래서 건강한 삶을 위해서는 마음의 응어리를 풀어내는 것이 매우 매우 중요합니다. 특히 늘 얼굴이 굳어있고 몸이 여기저기 아프고 예민하다는 말을 자주 들으면서 대인관계가 힘드신 분들은 그 무엇보다도 마음의 응어리 풀어내기를 우선적으로 해보시기를 권해드립니다. 그런데 또 잘 안되고 어려운 게 마음 응어리 풀기이죠. 왜냐하면 마음은 눈에 보이지도 손에 잡히지도 않고 또 내 안에 있지만 내가 아니기 때문에 내 마음대로 되지 않기 때문입니다. 꼭 자식과 같아요. 자식이 있는 분들은 자식이 나의 분신처럼 여겨지지만 내 마음대로 되지 않는다는 걸 잘 아실 겁니다. 더구나 응어리는 의식 차원이 아니라 무의식 차원에 존재하기 때문에 평소에는 잘 인식되지도 않습니다. 또 인식된다 해도 대부분 힘들고 어두운 감정이기 때문에 그 감정을 싫어하면서 눌러버리거나 회피해버립니다. 생각과 감정 알아차리기, 그대로 느껴주기, 공감하고 위로해주기, 또 풀어주기, 잘못된 생각을 교정해주기, 이 4단계가 제가 알려드린 마음 풀어내기 단계인데요. 많은 분들이 어려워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마음 치유가 필요한 환자분들께는 좀 더 쉬운 방법으로 마음 풀어내기를 알려드리고 있는데요. 그 방법이 바로 대본을 쓰고 연기하기입니다. 제게 와서 배우자가 이러고 저러고 해서 힘들다, 또 자식이 어떠어떠하다며 하소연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요. 그것을 그대로 글로 써보시라고 권해드립니다. 예를 들어 남편이 시도 때도 없이 화를 버럭버럭 내서 그럴 때마다 가슴이 쿵쾅거리고 식은땀이 난다. 이제 남편만 보면 가슴이 저절로 쿵쾅거리고 남편이 두렵다고 얘기하시는 환자분의 경우에는 그것을 대본으로 살짝 바꿔서 연기하듯 실감나게 읽어보시라고 했습니다. 물론 남이 안 듣는 혼자만의 공간에서 하셔야 하고요. 당신이 시도 때도 없이 그렇게 버럭버럭 화를 내니까 내가 불안하고 가슴이 쿵쾅거려서 살 수가 없어. 이제 당신만 보면 저절로 가슴이 쿵쾅거린다고. 당신 때문에 내가 내면까지 못 살 것 같아. 왜 그렇게 아무것도 아닌 일에 화를 내는 건데? 아무리 이해를 하려고 해도 당신 이해가 안 돼. 성격 파탄자라는 생각밖에 안 들어. 이제 화내는 당신이 지긋지긋해. 꼴도 보기 싫어. 당신이란 사람과는 단 하루도 더 살기 싫다고. 이렇게 표면 의식으로 떠오르는 생각들을 대본으로 써서 크게 소리 지르듯 읽는 것을 반복하다 보면 어느 순간 좀 더 깊은 무의식 속에 저장되어 있던 커다란 응어리가 올라오는 순간을 만나게 됩니다. 양파 껍질이 하나씩 벗겨지면 좀 더 깊은 속에 있던 것이 드러나는 것과 같은 이치죠. 이때는 대본이 필요가 없습니다. 저절로 탄식과 아우성, 눈물과 분노가 쏟아집니다. 많은 경우에 단전에서 꿈틀거리면서 분출되는 에너지를 느낄 수가 있어요. 에너지가 큰 경우에는 몸을 가누기도 힘들 정도가 될 수가 있고요. 저는 처음 이 커다란 에너지가 올라왔을 때 진짜 몸을 가눌 수가 없어가지고 그 자리에서 쓰러지고 말았어요. 쓰러진 채 팔다리가 막 뒤틀리기까지 하더라고요. 그 모습이 제가 응급실에서 가끔 보았던 히스테리 발작 환자의 모습과 똑같았었어요. 사실 부끄러운 이야기지만 의사들 사이에서는 히스테리 환자를 환자로 보지 않고 꾀병이나 연기하는 것으로 보면서 진지하게 대하지 않는 경향이 있습니다. 오히려 환자보다 환자 남편을 더 걱정하기도 하죠. 아유, 저런 여자를 데리고 사느라 얼마나 힘들까 이렇게요. 그러나 제 경험과 지식으로 볼 때 환자가 일부러 그러는 것이 결코 아닙니다. 내면 깊숙한 곳에서 올라오는 응어리가 의식으로 제어가 안 될 만큼 에너지가 세기 때문에 몸에서 그런 반응이 나타나는 것이죠.
우리의 내면에는 상처받아서 딱딱해진 응어리진 마음들이 주인인 내가 알아주고 풀어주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너무 오랫동안 홀로 방치되어서 이제는 자포자기도 하고 때로는 주인인 나에게 반감과 혐오까지 갖고 있는 너무나 아픈 마음들, 즉 수많은 내면 아이들이죠. 그 마음들이 나를 힘들게 하고 괴롭혀도 허용해 줘 보세요. 자식이 부모에게 대들고 화를 낸다 해도 같이 화를 내거나 쫓아내지 않고 자식이 하는 말에 귀를 기울이다 보면 자식이 왜 그러는지 이해할 수 있게 되듯이 내 마음이 비로소 이해가 되기 시작합니다. 그러면 그동안 마음이 외치는 소리를 들어주지도 이해해 주지도 못한 미안함에 진심으로 함께 울어주게 되죠. 이때 바로 따뜻한 햇빛을 받은 얼음이 녹아내리듯이 응어리가 풀어집니다. 마음 풀어내기 과정 중에 항상 꼭 기억하셔야 할 사항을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예상치 못한 몸 반응이 일어나더라도 놀랍고 두려워서 그 에너지를 눌러버리거나 회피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우리 인간의 마음 깊은 곳에는 내가 알 수 없는 수많은 마음들이 들어있습니다. 조상의 마음도 들어있고요. 이것을 개인 무의식이라고 하죠. 더 깊은 곳에는 이 우주에 존재하는 모든 마음들이 들어있습니다. 집단 무의식이라고 하고요. 부처님은 그래서 우리의 마음을 소우주라고 부르셨습니다. 그 모든 마음은 나의 내면에 들어있는 것이기 때문에 올라오는 것이지 새로 생기거나 외부에서 들어오는 것이 아닙니다. 억누르고 회피한다고 해서 결코 없어지지 않아요. 그러니 그대로 인정해 주어야죠. 마음 풀어내기는 마치 동화 속에서 주인공들이 역경을 하나씩 헤쳐나감으로써 원하던 목적지에 도달하는 것과 비슷합니다. 우리도 마음의 응어리를 하나씩 풀어감으로써 내면의 목적지 참나에 도달하게 됩니다. 마음이 원하는 것은 단 한 가지입니다. 주인인 내가 마음을 있는 그대로 알아주고 사랑해주는 것이죠. 이제까지 존재 자체를 몰라서 또 어두운 감정이 두렵고 싫어서 억누르고 외면하며 살아왔다면 먼저 진심을 다해 마음에게 미안함을 전해보세요. 진심은 늘 통하기 마련이죠. 나의 진심이 전달될 때 내면 아이도 진심으로 나를 용서하고 받아들이게 됩니다. 이때 진정한 치유가 일어나는 것이죠. 바깥의 인간 세상과 하나도 다르지 않습니다. 마음 공부를 통해서 진정한 마음의 치유와 평안함이 여러분들과 함께하기를 기원드립니다.